여기는 오이 부분인데 오이를 이제 지지대 해가지고 지금 줄을 잡아줬고요. 줄을 잡아주는 작업을 했고, 그 사이 부분이 보면은 풀 부분이 이렇습니다. 고랑에 풀들이 뭐 어마어마해요. 이 부분을 제가 이제 풀 제거 작업한 다음에 제가 연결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. 사람의 손은 대단합니다. 이거 손 수작업을 해서 한번 풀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또 영상 부분을 같이 연결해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깨끗하게 정리한 상태입니다. 아까 제가 영상을 미리서 풀 제거하기 전에 영상 부분을 찍어 놨었었는데 이게 이제 다 정리한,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해서 깨끗하게 지금 이제 풀 완전히 여기는 풀을 웬만한 저 이쪽은 이제 가지, 오이, 방울토마토, 토마토, 고추 심은 데 부분은 완전히 이제 풀을 완전히 제압을 했습니다. 근데 또 일주일이 되면 또 풀이 또 무성하게 또 자라 있을 겁니다. 그렇더라도 하여튼 지금 현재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텃밭을 보니까 기분은 좋습니다. 일단은 텃밭 정리를 다 마무리를 했고, 여기는 고추입니다. 고추. 고추 부분이고, 고추는 아직 줄매기를 아직 안 했어요. 아직 줄매기를 아직 안 했는데 아래 이제 곁가지 부분은 다 제거를 해줬고, 저거 해줬고, 이제 방아다리도 위에를 그냥 다 미리서 땄습니다. 땄고요. 근데 이게 방아다리가 하나가 안 <laughs> 지금 안 된 게 방아다리, 이게, 이거, 이 꽃은 제가 다 따버리겠습니다. 이게 그래서 방아다리 부분 다 땄고, 전기 부분에서 깨끗하게 지금 이거 가지입니다. 가지. 이거는 굵은 토마토, 저기는 방울토마토인데 일단 완전히 정리 깨끗하게 정리를 했고요. 일단 깨끗하게 정리하고 나니까 확실히 바꿨습니다. 진짜 어마어마한 풀 부분이 그렇게 있었던 것들이 지금 다 완전히 제압을 했어요. 하여튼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하고 지금 비교해보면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죠. 일단 옥전농부 오늘 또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. 앞에 텃밭 부분 지지대 세우고 줄매기 해주고 줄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를, 오늘 하루 일과 부분을 마무리를 합니다. 옥전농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, 옥전농부 영상 처음 구독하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